안녕하세요, 룬부패입니다. 오늘은 십 주차 상자깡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 역시 마찬가지로 저번주와 마찬가지로 쐐기 한 바퀴, 뭐 쐐기 한 바퀴 돌아서 비아이스템이 나올 수가 있으려나? 계속 먹긴 했는데 나오면 좋겠는데.
뭘 도와드릴까요?
오늘은 저녁 퀘스트 스무 개네요.
이 위기도 곧 지나갈 거예요.
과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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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또 양손검 나왔어. 아, 저번 주에도 양손검 나와가지고 이거 안 먹고서 이거 먹었는데 이제 운빨이 다 떨어졌나봐요. 답이 없어 이제. 어? 소지 한도를 초과했대요.
어떻게 도와드릴까요?
이걸 사야겠다. 어, 뭐 사야 되지? 영혼제, 저승석, 영구물이 낫겠다. 그쵸?
죽음이야말로 궁극의 거래랍니다.
쐐기돌은 승천. 에휴. 그러면 바로 전사 상자깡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사 상자깡입니다. 이 친구는 팔신화, 근데 팔신화인데 켈트까지 잡았거든요. 어, 그래서 영웅 상자 하나랑 쐐기 상자 하나랑, 아, 쐐기 주차 안하고 신화 상자 두 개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과연 자이티스? 막nem정 신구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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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망했다. 야, 완전 망했다. 어떡하지? 아씨, 겹쳤는데? 이걸로 받아야겠다. 어쩔 수 없다. 아, 쐐기 주차 한 바퀴라도 할걸. 아, 아. 망했네요. 이번 주부터 쐐기 주차 무조건 한 바퀴라도 해야겠다. <laughs> 그럼 바로 부캐 상자깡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부캐 상자깡입니다. 어, 이 친구는 구신화에다가 쐐기 한 바퀴 주차를 했습니다. 과연 자이티스? 자이티스. 자이티스 좀 나와라. 자이티스?
야, 자이티스는 안 나오냐? 도대체? 이건 뭐야? 증오의 내장 뭐야? 생명력을 왜 회복해? 와, 망, 개망했네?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, 여러분? 야, 우로보로스나 맞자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 있지? 야, 새 캐릭터 망했어. 어떻게 이럴 수 있지? 아, 너무한데? 새끼들 뭐 받았죠? 새끼들 어디죠? 고통의 투기장. 아, 본캐 상자깡 하겠습니다. 네, 본캐 상자깡입니다. 이 친구는 올신화에다가 쐐기 한 바퀴 주차했습니다. 까보도록 하죠. 어, 뭐 켈투템이나 켈투 한손검 나왔으면 좋겠는데? 과연? 아, 아, 음, 얘들 왜 이렇게 나 힘들게 하니? 응? 아, 여기 보험 뚫려 나왔네? 가유네, 유특이 아니라. 와, 근데 먹을 게 하나도 없네. 어떻게 하죠? 그냥 목걸이 뭐 이거 먹어두고서 나중에 만년설 세팅할 때 이거나 껴볼까? 아니, 목걸이를 먹을까? 아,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. 야, 내 캐릭터 어떻게 이래? 망했어요. 아, 목걸이는 싸니까 이걸로 받도록 하죠. 아, 야, 내 캐릭터 망했는데? 어떡하지? 되게 오랜만인데? 이제 먹을 게 없어서 그런 거 아닌데? 뒷nem드 먹을 게 너무 많은데? 아, 여러분, 여러분들은 좋은 거 드시기 바라고 다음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